축산 계열화 사업의 관리를 강화하고 축산농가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새로운 축산계열화법이 오늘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이 법은 일부 계열화업체의 불공정 행위로 인한 축산농가의 피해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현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축산 계열화 사업은 계열화 사업자가 어린 가축과 사료 등을 농가에 공급하고 농가는 가축을 사육해 계열화 사업자에게 다시 출하한 후 사육 비용을 지급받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일부 사업자가 품질 낮은 종축과 사료를 공급하거나 사육 수수료를 제때 지급하지 않아 농가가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 같은 불공정 거래를 막기 위해 지난해 축산계열화법을 개정해 1년간 법령 정비 작업을 거쳐 오늘부터 본격 시행에 나섰습니다. 주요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계열화 사업 등록제를 도입해 사업자 관리 감독을 강화합니다. 계열화 사업자는 법인 요건과 사업장을 갖춰 시도에 등록해야 하고 거짓으로 등록하는 등 의무사항을 어기면 등록 취소와 같은 제재를 받게 됩니다. 새로 계열화 사업을 하려면 신청서를 관할 시도에 제출해야 하고 기존 사업자도 앞으로 6개월 안에 사업자 등록을 마쳐야 합니다. 사업자 책임을 강화하는 방안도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계열화 사업자는 농가와 작성하는 계약서에 가축 소유자와 사육 실적 평가, 농가 지급금 산정 방식 등을 반드시 써야 합니다. 계열화 사업자가 거래 관계에서 지켜야 할 준수사항은 기존 11가지에서 34가지로 대폭 늘었습니다. 농식품부는 계열화 사업자가 법을 위반한 혐의가 있을 경우 법적 절차에 따라 직권으로 필요한 조사나 시정조치 등을 할 수 있습니다. 계열화 사업의 투명성을 보장하는 정보 공개 기준도 강화됐습니다. 계열화 사업자는 사업 현황과 계약 조건 등이 들어간 정보 공개서를 시도에 등록해야 하고 축산 농가와 계약을 할 때는 정보 공개서를 미리 농가에 제공해야 합니다. 계열화 사업자는 사업장 관할 시도에 정보 공개서 등록을 6개월 안에 마쳐야 합니다. 계열화 사업자의 정보 공개서는 농가가 다른 사업자의 계약 조건 등과 비교할 수 있도록 농식품부 누리집에 공개됩니다.
계열화 사업자와 축산 농가가 상생 발전하는 공정한 축산 계열화 사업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축산계열화법 시행에 따라 달라지는 제도가 현장에서 조기에 정착될 수 있도록 현장 지도 및 홍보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지난 2017년 9월부터 자율시행 중인 닭고기 가격 공시제가 이번 개정법 시행에 따라 의무화되고 가격 공개 대상이 오리까지 확대됐습니다. 앞으로 닭과 오리 계열화 사업자는 고기 판매량과 매출액, 매출 단가를 판매일 다음 날까지 축산물 품질평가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소비자는 매일 공개되는 가격 정보를 축산물 품질평가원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NBS 뉴스 손현진입니다.